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또 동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원했던 기준금리 인하는 사실상 물 건너간 거죠. 트럼프 대통령은 지지층을 위해 다른 부분에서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연준은 올해 이 회 정도 기준금리를 인하하겠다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그건 어디까지나 그때 가봐야 알 수 있을 겁니다. 왜? 현재 미국의 인플레가 다시 지금 꿈틀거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기사 읽어보겠습니다. 연준은 이날 이틀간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회의를 마무리하면서 기준금리를 기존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유지하기로 결정을 했다. 일각에서는 경기 침체 우려가 제기됐지만 인플레이션 완화 추이가 둔화한 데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으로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 등을 감안한 동결 결정으로 풀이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연준은 올해 미국의 국내 총생산 성장률 전망치를 작년 십이월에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칠 퍼센트로 하향을 했다라는 것까지. 그러면 이 기사가 말하는 핵심은 뭐겠습니까? 경기 침체가 우려가 발생돼서 기준금리를 인하하긴 해야 하는데 인플레가 다시 꿈틀거리고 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으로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추이를 보겠다, 동결하겠다라는 거죠. 사실상 경기가 불안했으면 바로 기준금리를 내렸을 거고 경기에 또 인플레가 엄청나게 발생이 됐으면 금리를 올렸을 텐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 추이를 보겠다라는 부분입니다. 당연히 트럼프 대통령은 현 상황이 탐탁치 않을 거예요. 왜? 대통령으로서 취임을 하고 다양한 퍼포먼스를 통해서 얻어내는 모습, 이득을 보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긴 했는데 이게 가장 강력한 모습이 아직 안 나왔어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강성 지지층이나 일반 지지층의 지갑에 돈이 들어오지 않았다. 완전히 피부에 와닿지는 않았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미국의 이 상황, 국내 경기가 좋지 않습니다. 왜 좋지 않냐? 인플레가 계속 발생이 되는 상황이 일어나고 있고 일자리는 일자리대로 부족한 상황, 당연히 양적인 일자리를 말씀드리는 거죠. 그리고 인건비가 오르기 때문에 계속 이 저임금으로 서비스를 제공해줬던 사람들이 없으니 그 여파가 계속 온다라는 건데 이 부분을 조금 더 풀어서 말씀을 지금 드리겠습니다.
제가 계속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미국의 천문학적인 양적 완화, 예전에 공팔 년도 서브프라임 터지고 나서부터 계속 돈의 유동성을 엄청나게 공급을 했는데 미국은 그렇게 타격이 오지 않았습니다. 부작용을 최대한 줄이면서 물가를 잡을 수 있었던 거는 그때 중국이 컸어요. 중국의 저렴한 제품들이 그리고 국채를 열심히 계속 사주고 버텨줬으니 물가가 어떻게 해서든지 잡혀졌다라는 거죠. 또한 달러를 전 세계 다양한 나라들이 나눠 가져갔기 때문에 그나마 버텼습니다. 그리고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미국 내의 그 저렴한 인건비 상당하거든요, 미국이. 근데 서비스 물가에서 이 저렴한 물가를 계속 미국으로 넘어오는 이민자나 불법 체류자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지탱을 해줬기 때문에 굴러갔던 겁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이 미국의 코로나가 퍼지면서부터 완전히 엉켜버렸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부분 때문에 이게 극복이 됐어야 됐지만 아직도 이 후유증에 미국이 지금 휘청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수치는 경제적인 부분은 매번 좋게 나오지만 실제 미국 내의 실물 경제는 힘든 상황이다. 코로나로 인해서 올라버린 인건비에 심리적으로 아직 인플레가 잡히지 않았어요. 금리를 상당 기간 정상금리로 돌려놨음에도 불구하고 물가가 계속 잡히지 않고 튀어오르는 상황이 발생이 되고 있어요. 수치가 이 정도면 실제 실물 경제 피부에 와닿는 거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죠. 아직도 미국민들의 삶에 가장 중요한 휘발유 가격부터 계속 높은 상황에다가 인플레가 계속 짓누르고 있으니 트럼프 대통령이 기준금리 인하를 요구했던 거고, 근데 기준금리 인하도 계속 발생이 안 되고 질질 끌게 되면 아까 앞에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대통령의 남는 선택은 미국과 중요 동맹국들의 이 거래 국가들에게 미국의 이득을 최대한 챙겨간다, 뽑아간다라는 모습, 그리고 미국 내에 공장을 설립할 수 있게 압박을 넣어서 미국민들에게 어떻게든 체감을 할 수 있게 그거를 보여주고 강력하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강력하게 하지 못한다면 트럼프 정부의 입김과 힘이 빠르게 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초부터 얼마나 강력한 퍼포먼스를 전 세계에 대놓고 보여줬겠습니까? 그런데 퍼포먼스는 하긴 했는데 무언가 얻긴 얻었는데 이게 국가적으로는 좋지만 지지층, 강성 지지층에 하나도 콩고물이 떨어지지 않는다면 당연히 배신감이 엄청날 거라라는 거를 트럼프 대통령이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준금리 인하를 하지 않았기에 트럼프 대통령은 더 강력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